익숙해져야 돼. 어느 건물에 30층 엘리베이터가 30층에 엘리베이터가 멈춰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있을 때 지면으로부터 이 엘리베이터의 바닥까지 높이가 90m고요. 이 엘리베이터가 중간에 서지 않고 30층에서 출발하여. 뭐야, 얘가. 얘가 중요하죠. 뭐?
1초에 3m씩.
초속 3m잖아? 그치? 그러니까 1초에 3m씩 한다고. 1초에 3m. 그럼 누가 기울기야?
마이너스 3x.
기울기는 3x지.
맞지?
1분의 3x고 내려온다니까 마이너스 3x가 기울기가 되는 거겠죠. 그쵸? 근데 기본 높이가 얼마가 돼? 90이지. 그러니까 식은 어떻게? Y가 높이입니다. 마이너스 3x. X는 뭐죠? 시간 초입니다. 초. 몇 초? 얘는 높이입니다. 기본으로 얼마 있었어? 90m에서 슉슉 내려온다고. 됐니? 이거 30층 이건 페이크네. 이거는 속임수였네. 나중에 몇 층을 묻는 건 몰라도 지금은 일단 이 문제에서는 필요가 없어. 원래 30층에서 몇 층까지, 몇 초 후에 몇 층에 와 있을까? 엘리베이터 이렇게 묻는단 말이야. 조금 더 심화되면 지금은 아직까지 그건 아니고. 자, 지면으로부터 엘리베이터가 바닥까지 높이가 얼마가 된다고? 48. 어디다 48 넣어야 돼, 주혁아?
Y.
그렇지. Y가 높이잖아. X는 시간이고. Y에 48을 딱 넣어. 48을 넣고 X 구해주면 되겠지? 그때 몇 초? 단지 이 문제에서는 출발한 지 몇 초입니까? 했으니까 그 문제 바로 나옵니다.